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신경 끄기 기술이라는 책을 리뷰를 해볼 거예요. 신경 끄기 기술이란 중요하지 않은 것들에 대한 신경을 끄고 기꺼이 신경 쓸 것을 집중해서 신경을 쓰는 기술이에요. 저는 저 회사에서 팀장 업무를 이제 올해, 정확히 작년 말부터 맡았는데, 이 팀장 업무를 하다 보니까 많은 책임이 따르면서 제가 많은 걸 해야 되는 상황이 놓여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래저래 생각하면서 이제 다 하겠다, 다 하겠다 이러다 보니까 저에게 절대적인 시간이 부족하게 됐어요. 그래서 회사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저의 일상생활도 해야 되는데 이 모든 걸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게 된 거예요. 예전보다 더 많은 것들을 해야 됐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러저러 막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 책을 찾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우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신경 끄기 기술이라는 것은 왜 신경 끄기 기술이 필요하냐면 요즘 세상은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이제 넘쳐나는 세상이 되었어요. 막 맛있는 거, 먹을 거, 갈 거, 할 거 너무 많은 거죠. 볼 것도 너무 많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고민이 생겼어요. 이 다 해야 되는데 다 하지 못하는 이것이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리고 다 해야 되는데. 근데 이 책에서는 정말 문제는 그것을 다 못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뭘 안 해야 될지 모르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뭘 거절해야 될지 모른다. 어떤 것에 신경을 꺼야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것에 신경을 꺼야 될까요? 뭐를 신경을 꺼야 될까요? 그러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그럼 내가 뭘 좋아하지? 뭐가 즐겁지? 이것이 아니고 내가 어떤 고통을 기꺼이 감당할 수 있지? 이것에 신경을 집중하라는 얘기예요. 얼핏 들으면은 생각했을 때는 당연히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즐거운 거, 그것에 이제 평생을 집중하고 살아야 될 것 같지만 그게 아니고 내가 어떠한 고통도 감내할 수 있는 그것, 그러니까 그 어떤 고통도 감내할 수 있는 그것을 집중을 하라는 얘기예요. 일단은 그 앞에 즐거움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쾌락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쾌락은 결과가 별로 좋지 않은 거죠. 그냥 막연히 생각했을 때 쾌락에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 쾌락한다면 이제 술이 있고 담배가 있고 포르노 있고 인스타도 쾌락인 것 같아요. 그런 쾌락이 있죠. 그런 쾌락의 끝에는 이제 행복보다는 어떤 낭비, 소모로 인해서 불행이 더 현실에 가까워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되게 어려운 쾌락도 얘기하는데 자아도취, 허세특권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특별하다는 거예요. 내가 특별하다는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요즘 사람들은 막 너무나 많은 인스타, 너무 많은 대단한 걸 보니까 보통의 삶을 산다는 게 굉장히 괴로운 삶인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라는 게 괴로운 거예요. 차라리 보통 사람이 되기보단 차라리 최악의 사람으로 생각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특별한 사람이 되려면 어쨌든 보통 사람은 피해야 돼. 근데 최고의 사람이 되지 못하면 그냥 최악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특별한 사람이 되는 그 쾌락에 빠지는데 어차피 그건 그냥 어쨌든 현실은 아니니까 현실이 아닌 삶을 사는 거는 불행해지는 길이죠. 네. 그래서 쾌락을 쫓지 말고 우리를 성장시키는, 그리고 우리가 기꺼이 감내할 수 있는 그 고통을 세밀하게 선정을 한 다음에 그 고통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기꺼이 인내하고 성장하고 행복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네. 제가 견딜 수 있는 고통도 찾아봐야겠죠. 근데 그냥 고통을 견딘다는 게 뭔 소리냐 이럴 수 있는데, 기꺼이 견딜 수 있는 고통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전 세계 어린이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그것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오는 고통은 다 견디는 거죠. 예를 들면 그걸 추구하다 보면 어떤 사람과 갈등이 있을 거고 어떤 상황과 어려움이 이제 닥칠 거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거창한 게 아니더라도 자신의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견뎌야 하는 고통들이 있을 수 있죠. 우리 가족이 어느 정도의 수입이 필요하면 그 수입을 위한 어떠한 일을 하는데 고통을 겪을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같이 노는데 필요한 시간을 내서 같이 노는, 그 노는 게 고통인지 모르겠지만 놀 때 힘든 것도 어느 정도 고통이라 한다면 그런 고통도 견딜 수 있는 거죠. 왜냐면 내가 기꺼이 그 고통을 겪어야 행복하니까. 네. 그래서 세밀하게 자신이 기꺼이 견딜 만한 그 고통을 선정을 하고 그 고통을 견디면서 사는 게 행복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고통을 자기가 견딜 수 있는 고통을 선별하는 게 신경 끄기 기술이고요. 네, 이 책에서는 그 고통에 대해 자기가 겪을 수 있는 고통을 세밀하게 선별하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게 이 책의 요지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그 사람들이 얼마나 쾌락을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쾌락의 근본 중에 하나는 이제 뭐 어느 정도의 그 거짓말이겠죠. 거짓말. 뇌를 거짓말 시키는 거죠. 그거에서 이제 뇌를 거짓말시키고 어떤 환상에 빠지는데, 어떤 즐거움에 빠지는데, 사람은 실시간으로 거짓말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실험을 했었는데 사람들한테 어떤 통에 들어가서 버튼을 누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버튼을 그냥 누르는 게 아니라 어떠한 이제 패턴의 어떤 동작을 하든 어떠한 패턴을 연구해서 버튼을 눌러보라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뭐 춤을 추든 뭐 이렇게 이상한 행동을 하든 해서 버튼을 눌렀을 때 불이 들어오면 이제 아, 이거 이런 행동을 했을 때 저 불이 들어오는 거다 확신을 갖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 사람들이 여러 확신을 갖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냥 랜덤으로 들어오는 불이었던 거예요. 사람들은 그렇게 사실 랜덤인데도 계속해서 무슨 의미를 만들고 그 의미는 사실 거짓말이고, 사람들은 이렇게 그렇게 생각보다 많은 실시간으로 그냥 굉장히 많은 상황을 거짓된 상황을 연출해서 그걸 믿어버린다고 하네요. 네, 그것을 이제 인지를 하고 그런 쾌락으로 자꾸 도망가니까, 쾌락으로 자꾸 도망가서 그러니까 신경이 막 여러 군데 쓰이는 거죠. 그 쾌락으로 도망가는 쾌락을 자꾸 쾌락에 빠지는 신경을 그쪽 쾌락에 쓰는 거죠. 근데 그런 쾌락에 쓰는 신경을 끄고 내가 기꺼이 감내할 수 있는 그 행복으로 가는 그 고통을 선택을 한 다음에 고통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삶을 살라 이거죠. 네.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그 고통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삶을 살았어. 근데 뭔가 그 고통이라는 게 피하고 싶잖아요. 그냥 잘 안 돼. 그게 왠지 그런 걸 하고 싶은 지금 기분이 아니야. 마음이 아니야. 이게 동기가 안 생기는 거죠. 어쨌든 행복으로 가는 그 길이 있는데 그 행복으로 가는 그 행동, 고통을 겪는 그 행동을 해야 되는데 행동을 사람들이 이제 하고 싶어 하지 않죠. 왜냐면 뭔가 그걸 지금 하고 싶은 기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알긴 아는데 지금은 하기 싫어 이런 건데, 여기서 어떤 패턴을 얘기를 해요. 보통 이제 그 사람들이 어떤 행동하는 과정을 보면 어떠한 자극을 받죠. 아, 그 행동을 해야겠다. 그리고 동기를 느껴요. 아, 그 자극을 받으면서 이제 그 행동을 해야겠다는 강한 동기를 느끼고 행동을 하게 되는데, 사람들이 이제 이거를 생각을 하고 지금 나에겐 충분한 동기가 없다. 충분한 자극이 없다. 이러면서 이제 계속 행동을 미루는 거예요. 근데 보면은 이게 선순환을 가는데 자극, 동기, 행동, 또 행동으로 인해서 또 자극을 받고 또 동기가 또 생기고 또 행동을 하고 또 그 행동으로 인한 자극을 받고 또 동기가 생기고 또 행동을 하고. 근데 이거를 이제 중간만 이렇게 오려보면 행동을 해서 자극이 되고 동기가 생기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그 행동을 하는데 필요한 이제 자극과 동기는 그냥 행동을 하는 것으로 얻을 수 있으니 그냥 뭐라도 하는 이 뭐라도 해의 원리를 이용해서 저희의 삶을 변화시키고 저의 행복으로 더 다가가는 그런 신경 끄기 기술을 익히는 우리들이 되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